네, 안녕하십니까. 이천이십일 년 사월 일일 오전 시장 안내드리겠습니다. 자, 이제 삼월이 마무리되고 이제 사월이 왔습니다. 네, 어, 삼월은 좀 어, 횡보장세였다라고 좀 얘기를 해야 되겠죠. 네, 일단 사월에 들어서면서 어, 마지막 삼월 거래일에 다우 산업지수는 소폭 하락, 나스닥이 반등이 좀 나왔습니다. 네, 인프라 투자의 기대감, 코로나 백신의 호재, 또 <laughs> 대유행 우려. 예, 대유, 대유행은 조금 어렵겠죠. 예, 이제 계속 백신을 맞고 있는 과정이기 때문에 줄어들고 있는 국면인 것 같습니다. 네, 어, 우선 이조 달러 이상의 인프라 건설 투자 계획은 얘기 나온 거고, 이제 다 아는 얘기고, 예, 법인세를 이십일 퍼센트에서 이십팔 퍼센트. 네. 화이자 바이온테크 공동 개발한 백신이, 어, 십이 세, 십오 세 청소년에게 효과가 있다. 네. 특별한 얘기는 없는 것 같습니다. 예. 어, 그 다음에 유럽이 다시 조금 확대되고 있다. 네. 그다음에 종목별로 조금 얘기를 드리겠습니다. 네. 지수는 나스닥이, 어, 다시 일목균형표 선행스표형 일 호 좀 올라오는 다행인, 어, 다시 신고가 쪽으로 향해서 좀 가주길 기대해 보겠습니다. 다우 지수는 이제 요 국면에서 이렇게 쭉쭉 뻗어나가야 되는데 뻗어나가지는 못했네요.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해외 주식 차트 천천히 좀 보겠습니다. 네. 알라일렘, 네. 넷플릭스, 알파벳, 구글, 웰스파고, 금융주들, 네. 또 전통주들이 조금 조정을 받았습니다. 페이스북, 피자, 킴캐스트, 홈디포, 골드만삭스, 금융주들 전체적으로 좀 조정. 아마존, 테슬라가 이제 반등이 나왔네요. 그냥 테슬라와 일반 주식들과의 어떤 그 움직임은 좀 차이가 좀 나는 것 같습니다. 정유주도 소폭 하락. 좀 올라왔던 것들은 또 좀 빠지는 그런 모습이네요. 아메리칸 에어라인, 항공주, 보잉, 델타 에어라인, 어, 할리 데이비슨이 폭등이 나왔습니다. 오토바이 타고 남자들은 다들 한 번 정도는 할리 데이비슨 타보고 싶은 거죠. 저도 하나 살까 고민하고 있는데, 예, 오바입니다. <laughs> 예, 네 바퀴가 달린 게 지금은 제가, 어, 두 다리를 이용해서 오늘도 출근을 했고, 예, 건강해지기 위해서는 많이 걷는 게 제일 중요하다. 예, 오토바이, 뭐 자동차와 멀어지면 멀어질수록, 예, 뱃살은, 어, 빠진다. <laughs> 그게 중요하다라는 거를 좀 깨닫고 있습니다.
그리고 나머지 존슨 이제 바이오 제약 섹터, 화이자, 네, 에프비, 머크, 암젠, 일라이릴리, 노보노디스크, 사노피. 와, 모더나가 또 단기적으로 너무 급락했죠. 예, 모더나가. 네, 이렇게 되고 있고, 유럽 쪽 프라다, 아디다스. 어? 저도 안 나오네. 아디다스가 왜 이렇게 갑자기 빠졌지? 어, 루이비통 뭐 얘기 드린 순간부터 시작해서 이때부터 루이비통 얘기 드렸는데 뭐 거의 너무 좋습니다. 로레알, 막사, 록히드 마틴, 버진 갤럭틱. 이제 우주 관련주도 좀 빠졌죠. 아스트라제네카, 항중국 항공우주, 악사, 바이엘, 알리안츠, 비엔피 파리바. 유럽 금융주들이 좀 많이 올라왔고요. 벤츠, 벤츠도 뭐, 예, 그때부터 요 초록색 그림 그려놓은 순간부터 얘기 드렸고요. 지멘스, 어, 루이비통과 벤츠를 사시는 게 좋다, 예, 그 얘기를 했죠. 예, 대형주, 우량주, 명품주를 사셔라 하고, 예, 그 얘기 드렸던 것 같습니다. 뭐 요렇게 유럽 쪽은 마무리됐고요. 국내 쪽도 어제 이제, 어, 뭐 여러 가지 다양한 어, 흐름이 있습니다. 뭐 윤석열 관련주도 급등했고, 이재명 관련주도 급등했고, 전기차 관련주는 좀 조정을 받았고, 그다음에 삼성그룹주들은 삼성 에스디에스 뭐 이런 것들이 급등 나오다가 다시 좀 조정, 이런 흐름이죠. 이제 또 에스오씨 관련된 종목들이 움직임을 좀 보일 것 같은데, 어, 그런 종목들, 네, 천천히 좀 보겠습니다. 삼성물산, 삼성생명, 삼성 에스디에스 이제 급등 나왔다가 조금 조정, 호텔신라, 네, 삼성화재, 삼성전자, 전자가 계속 지지부진하네요. 그렇죠? 전기, 증권, 엔지니어링, 삼바, 에스디아이, 제일기획. 어, 제일기획 좀 올라오다가 좀 빠졌네요. 중공업, 하이닉스, 아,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 진짜 왜 이렇게 사람들은 똑같이 계속 이런 반복적인 행동을 보이는지 모르겠습니다. 에스케이바이오팜, 에스케이머티리얼즈, 에스케이텔레콤, 네트웍스. 어, 에스케이네트웍스, 예, 좀 관심 가지고 좀 괜찮아 보일 거다 했는데 다시 고점 돌파하겠네요. 한 육천 넘어가겠습니다. 에스케이케미칼 선주, 에스케이, 에스케이 디스커버리, 엘지이노텍. 반도체 쪽도 조금 쉬고 있습니다. 그렇죠? 엘지 상사 신고가 같고요. 엘지, 엘지화학, 생활건강, 디스플레이, 유플러스, 유플러스가 만 이천 원대 오면 예, 다들 관심. 네, 아직 갑툭튀 얘기 드렸죠. 지에스건설, 엘지눈낙소, 지에스, 지에스홈쇼핑, 뉴티. 지에스가 좀 전체적으로 좀 쉬는 것 같습니다. 포스코, 포스코 인터내셔널, 포스코 아이씨티, 포스코 엠텍, 쉘석유. 오, 쉘석유. 음, 조금 냄새가 조금 납니다. 쉘석유, 한국 쉘석유. 어, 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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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쉘. 약간 이상한데. 한국석유. 요것도 한국석유도 이상하게 하다 빵! 뿡뿡뿡뿡 날라갔죠? 작전주 같이. 예, 좀 이상하지만. 현대글로비스, 현대건설, 현대위아, 현대차, 모비스. 현대차 자동차도 전기차 쉬면서 같이 다 쉬어버리고 있습니다. 지금 전체적으로. 현대그린푸드, 씨제이대한도, 이엔엠, 제일제당도 쉬고 있고, 씨제이, 오선주, 씨지비, 시푸드, 프레시웨이, 한화, 한화생명, 한화 솔루션. 한화그룹주들이 좀 약간 뭔가 한화투자증권이 상한가 갈 정도니까 좀 이상하긴 하죠. 한화손해보험, 한화시스템 유상증자하고 에어, 에어택시 만든다 하고 뭔가 자꾸 이상한 일을 합니다. 아들들이 전면으로 나오면서 기업의 어떤 사업 구조를 좀 변화시키고 있는 그런 모습이다. 바이오 셀트리온 조금 이제 급등 나오고 어, 좀 횡보하고 있습니다. 이제 어, 지난번에도 얘기했지만 셀트리온 그룹주들이 급등 나오고 좀 조정 보일 때, 이럴 때 이제 급등 나온 당일날 사는 것보다는 항상 얘기 드리지만 급등 나오고 옆으로 횡보하거나 좀 조정 보일 때 그때 어, 좀 비중을 조금씩 조금씩 안 늘려나가는 분할 매매 전략 뭐 얘기 드렸습니다. 나중에 셀트리온만 꺼내서 다시 좀 얘기해 볼게요. 오늘 오후장에는 오늘 어떻게 되는지 좀 봐야 되겠습니다. 바이오 쪽도 뭐 스코틱 뭐 이런 것들 조금 올라올 수 있겠네요. 그렇죠? 아미코젠, 에스티팜. 예, 뭐 전반적으로 뭐 크게 나쁘지도 좋지도 않고 그냥 자꾸 이런 지지부진한 장세인 것 같습니다. 여기서 빨리 이제 회복하기 위해서는 뭔가 어, 비이성적이든 이성적이든 아니면 어, 다시 돈이 풀려 나오든 아니면 돈을 쪼으든 금리가 인상되든 금리가 인하되든 뭔가 이벤트들, 이슈들이 좀 크게 터져야 되는데 어, 그 이벤트들이 이제 우리가 다 알고 있는 이제 펀드 매니저들은 기관 투자자들이 충분히 어, 감, 레이더망이 있는 얘기들이 자꾸 나오다 보니까 어, 조금 어, 이쪽도 저쪽도 아닌 횡보하는 그런 시장의 흐름이 이어지는 것 같습니다. 오늘도 화이팅 하시고요. 사월 벚꽃이 너무 이제 만발했던데, 어, 아직 뭐 여의도는 지금 다 어, 국회의사당 빗길을 막고 예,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숨은 곳곳, 저희도 오늘 출근하고 걸어오는데 어, 두산 아파트에 핀 벚꽃이 너무 아름답고 예쁘더라고요. 네, 주변에 보면 어, 주, 점심시간에 이렇게 걸어다니면서 예쁜 벚꽃 구경 많이 하시고요. 화이팅하는 하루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